피부과 시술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시술 중 하나라서 200에서 300방 정도를 주사를 놓으니까 이 몽도 안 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주사로.
아, 방법 있어요?
있죠. 근데 비밀입니다.
원장님 어디 아파요?
리프팅 된 것 같지 않나요?
무서운 인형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 오늘 스킨 보톡스 주제라서 한번 리프팅 된 척 해볼라 했는데,
일반 보톡스랑 뭐가 다른가요?
일반 보톡스랑 차이는 특별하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보톡스는 우리 지방 아래쪽에 있는 근육에 놓고요. 스킨 보톡스는 보톡스 농도를 낮게 해가지고 이 근육에 놓는 게 아니고 피부 요 진피 쪽에 놓는 거를 스킨 보톡스라고 합니다. 이 PD님 혹시 결혼식장 가서 막 피부가 광이 나면서 맨들맨들한 여성분 보신 적 없으세요?
제 눈에는 다 맨들맨들해 보이던데요?
근데 이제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결혼식이나 어떤 행사에서 특별하게 만났을 때 갑자기 뭔가 이 사람이 뭔가 얼굴에 뭐 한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성형한 것 같이 좋아져 보이면 이 스킨 보톡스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스킨 보톡스로 효과 볼 수 있는 건 어떤 거 있나요?
이 첫 번째로는요, 땀샘, 피지샘이 수축을 할 수 있고요. 이 땀이 많이 나는 다한증, 겨드랑이나 손발 쪽에 치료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스킨 보톡스를 맞을 때는 피지 분비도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모공도 좁아지게 돼요. 두 번째로는 이 홍조랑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가 제가 아세틸콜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톡스를 맞았을 때 아세틸콜린이 차단되다 보니까 홍조도 좀 좋아지게 됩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런 잔주름이 개선돼서 얼굴이 맨들맨들해지고 반짝반짝 거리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소개팅이나 결혼식 또는 중요한 이벤트가 있기 2주 전에 스킨 보톡스 맞으시면 뭔가 이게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피부가 환해지고 리프팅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피부과 시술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시술 중 하나라서 효과를 한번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많이 찾아주시죠.
그럼 일반 보톡스랑 스킨 보톡스 가격은 얼마나 차이가 나나요?
일반 보톡스에 비해서 가격은 한 두세 배 정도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한 10만원에서 한 30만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인 근육에 놓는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마 같은 경우에는 한 6방에서 한 10방 정도 주사를 놓게 되고, 이 스킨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얼굴 전체에 놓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볼 쪽, V라인 쪽, 얼굴 라인 쪽 이렇게 다 놓으시면 200에서 300방 정도를 주사를 놓으니까
근데 스킨 보톡스 주사 안 아파요?
사실 엄청 아픕니다. 일단은 진피 쪽에 이렇게 주사를 놨을 때 조금 더 통증이 있기도 하고, 주사 횟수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훨씬 많기 때문에 좀 많이 아프긴 합니다.
아플까봐 스킨 보톡스 고민하는 사람들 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저도 이제 환자분들 오셔가지고 이 모공이 고민이다, 홍조가 고민이다, 잔주름이 고민이다, 얼굴 라인이 좋았으면 좋겠다 했을 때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이 좋아지게 하는 걸 이 스킨 보톡스라고 말씀드립니다. 가격도 이 다른 리프팅 시술이나 다른 흉터 레이저 치료들보다 저렴하다 보니까 스킨 보톡스를 추천드리면서 통증에 대한 고지는 무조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통증을 잘 못 견디시는 분들 마취크림을 바르거나 심한 경우에는 이제 수면 마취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통증을 좀 줄여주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원장님, 그럼 스킨 보톡스는 일반 보톡스보다 이 희석해서 소량을 많이 놓는 거니까 맞는 주기가 더 짧겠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일반 보톡스랑 비슷하게 한 6개월 정도를 추천드리긴 하지만 보통은 한 3에서 6개월 정도 간격으로 이 일반 보톡스보다는 주기를 조금 더 짧게 맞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면 이게 맞아서 효과 나오는 것도 일반 보톡스보다 스킨 보톡스가 더 빨리 효과가 나나요?
조금 더 빨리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일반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으로는 효과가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뒤부터 나타나서 최대 효과를 나타나는 게 한 한 달 정도 이고요. 효과 자체가 한 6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킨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낮기도 하고 진피에 작용하는 거다 보니까 효과 자체가 3에서 5일 정도 뒤에 나타나고 최대 효과는 일반 보톡스랑 비슷하게 한 달 뒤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유지기간은 이 스킨 보톡스 자체가 이제 농도가 낮다 보니까 한 3에서 6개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3에서 6개월이면 좀 유지기간 차이가 좀 나는데 약간 케바케인가 봐요?
그렇죠. 뭐 사람마다 반응이 좀 다를 수도 있고요. 내성이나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원장님, 스킨 보톡스도 부작용이 있겠네요.
사실 뭐 스킨 보톡스는 큰 부작용은 없다 보면 되는데, 이제 눈가 주위나 이제 입가 주위 쪽에 놨을 때 보톡스가 작용됐을 때는 내가 원치 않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스킨 보톡스 맞으면 멍이 좀 들 수 있다고 하던데 그거는 금방 빠지나요?
멍은 사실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 이제 혈관이 많이 약한 분들은 멍이 생길 수도 있고, 스킨 보톡스는 사실은 멍이 많이 생기지 않는 경우도 많긴 합니다. 저는 사실은 눈 주위할 때 빼고는 멍을 보통 잘 안 생기게 하고요. 눈도 그런데 만약에 멍이 들더라도 보통은 한 3, 4일 안에 빠지긴 합니다. 이 멍도 안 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주사로.
아, 방법 있어요?
있죠. 근데 비밀입니다.
그럼 스킨 보톡스랑 같이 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그런 시술들이 있겠네요.
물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얼굴 라인 쪽에 맞으면 좀 리프팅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울쎄라 같은 하이프 장비나 저희 병원에 있는 온다 리프팅, 이런 시술 같이 하시면 리프팅 효과가 극대화가 되고요. 두 번째로 홍조 같은 경우는 스킨 보톡스와 함께 뭐 LDM 관리를 같이 한다든지 혈관 레이저를 맞아서 혈관을 좀 파괴시킨다든지, 그러면 이 홍조가 좀 극대화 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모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텐자 아니면 저희 병원에 있는 울트라펄스 앙코르 같은 모공 치료를 할 수 있는, 진피를 조금 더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시술을 같이 받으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인데요. 어떤 시술을 받더라도 홈 케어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법, 이런 것들이 반드시 병행되어야지만 시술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 아시죠? 이 스킨 보톡스는 진짜 가성비 좋은 시술이긴 한데 너무 자주 맞으시는 건 제가 추천드리지 않고요. 한번 보톡스 내성이 생겨버리면 내가 정말 이 시술이 필요할 때 효과를 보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내 피부에 자신감을 좀 주고 싶다, 뭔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 앞에서 이제 블링 블링한 내 피부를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1년에 한 2번 정도 시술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 피부처럼 챙겨주시면 다음 영상도 탄력있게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